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회기가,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 책으로 또 소아시아 전역과 로마 전, 제, 어, 전역에 있는 초대교회와 다가올 이제 세대의 모든 교회를 상징하는 일 세기 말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서신의 형식으로 기록이 된 책입니다.
이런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끊임없이 사단과 세상의 도전에 직면하게 될 교회가 이 땅에, 이 땅에서 가져야 할 바른 자세에 대한 교훈을 제시함과 또 아울러서 온 세상의 종말에 대한 묵시를 기록함으로써 교회가 세상의 멸망과 새 땅과 새 하늘의 도래를 또 확신하고 예비하는 그런 구속사적인 비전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역동적, 역동적으로 존재할 수 있도록 힘과 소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서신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내용의 구조를 본다면 전체적인 구조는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일로 삼 등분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 장은 과거에 해당하는 것, 그리고 이 장, 삼 장은 현재, 그리고 사 장부터 마지막 이십이 장은 미래에 해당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준은 일 장 일, 십구 절을 근거로 해서 계시록 전체 내용을 본 것과 이제는, 아, 이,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에 관한 기록으로 볼 수가 파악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 파악의 타당성은 있지만 해석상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본 것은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지라도 우선 일반적인 구조의 내용을 토대로 보는 것으로 할 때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머릿말을 이야기할 수 있고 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장 오 절은 본론이고 마지막 이십이 장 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결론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론은 본 것과 이제 있는 일 그리고 장차 될 일에 관한 것으로 또 세, 어, 세, 세 군데로 삼 등분 할 수가, 세 곳으로 어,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 본 것에 대한 해당, 본 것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구 절부터 십일 절은 어, 기록자 요한이 자신의, 요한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된 때 성령의 감동으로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편지를 곧 써보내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은 환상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처음과 나중되시고 죽었다 부활하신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셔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요한을 향한 묵시를 기록한 묵시 기록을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을, 이런 말씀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어, 교회를 향해서 전해지는 이 말씀, 이 교회를 향해서 전해지는 이 말씀 가운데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되는지, 기쁨을 주는 칭찬을 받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칭찬을 받는 교회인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교회, 이 일곱 교회 가운데 어떤 교회가 어, 하나님께 기쁨과 칭, 기쁨을 드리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되는데, 먼저 환난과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교회, 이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을 보면 요한은 어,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밧모 섬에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밧모섬, 밧모섬은 길이가 십칠 킬로미터, 너비가 십 킬로미터 정도의 섬입니다. 에베소와 어, 스포라데스 군도에 속했고 또 경관이 아주 수려한 그런 에게해에 위치하고 있는 섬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이런 로맨틱한 분위기보다는 정치범들의 유배지로 더 잘 알려져 있던 섬이 바로 이 밧모 섬입니다. 곧 요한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한 것은 자유로운 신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한편 이렇게 밧모섬에서 유배된 까닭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증거를 인해, 인해서 이제 표현, 어, 인하여라는 표현에서 보듯이 말씀을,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황제 숭배가 강요되던 그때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했고 경배받아야 할 분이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뿐이다 라고 가르쳤던 사도 요한, 결국 이제 황제에 의해 반역자로 몰려서 유배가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 말하면 요한은 사회의 악으로 몰려서 사회로부터 격리된 상태입니다. 극악한 죄수들과 함께 자유를 박탈당한 처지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구절의 말씀 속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백발이 된 노인의 음성, 카랑카랑한 음성, 그리고 당당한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는 모습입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볼 때 세상으로부터 암적인 존재로 낙인 찍힌 죄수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한 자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고 진리를 전했던 요한이었기 때문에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그처럼 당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과 고통과 역경에서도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서 복음을 따라 사는 자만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요한이 고난을 두려워해서 신앙을 접었다면 이런 당당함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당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데, 내가 환난과 복음을 전하는데, 참음에 동참하는데 동참하는 사람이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 일제 침략 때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습니다. 신사참배를 거절하며 죽어간 어, 신앙의 선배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사참배를 받아들였던 사람들, 자신의 신앙 인생에 있어 정말 부끄러운 역사로 기억하면서 죄인처럼 살아갔던, 사, 살아오셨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죽음 앞에서 유언할 때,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자신의 인생에 큰 오점이 남았다라고 고백하며 기억하면서 고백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예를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을, 아, 사도 베드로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붙잡히기 전까지는 예수님 대신 죽을 기세였습니다. 그런데 잡히신 그날 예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이 그에게 직접 네가 날 세 번 모른다 할 것이다 했음에도 베드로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인생에 있어서 지울 수 없는 큰 오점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딜 가든 언제든 이 오점은 베드로를 힘들게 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던 사람으로 낙인 찍힐 수 있었습니다. 수치스러운 과거의 기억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거의 기억을 극복하, 극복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면 고난과 고통을 피할 수 없었던 있었던 또 다른 사건에서 베드로는 당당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며 자신의 목숨을 내려놓았습니다. 과거의 수치를 이겨낸 베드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며 단 한 번의 복음 전파로 수천 명을 회개시키는 위대한 복음 전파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것, 바로 환난과 참음에 동참할 수 있는 자가 되면 당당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당할 수 있는 그 모습을 가져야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늘 변함없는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교회, 당시 소아시아에 세워진 대표적인 교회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이 본 이 일곱 교회에는 나름대로의 특징이 있는 교회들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복음을 받고 진실된 모습을 가졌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입니다. 두 번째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끝까지 충성을 다할 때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즉 시험 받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요한은 버, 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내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행음하게 하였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으니 회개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요한, 아, 이 교회를 이세벨을 용납한 교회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 기록합니다. 사데교회는 이름을 가졌지만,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자로 소개됩니다. 이 사데교회를 향해 기록할 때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사데교회에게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겠고 못, 못했다고 하면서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사데교회가 복음을 어떻게 받고 복음에 대해 어떻게 들었는지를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처음 복음 받았을 때 모습 기억하고 그 모습에서 벗어나 있으니 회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회개해서 과거의 모습으로 돌이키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경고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대해서 요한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나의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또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아무도 네 면류관 빼앗지 못하게 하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위해 그 위에 기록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기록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말씀으로 끝까지 승리한, 승리한 교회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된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요한이 이 교회를 향해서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한 교회, 즉 뜨뜻미지근한 교회라는 표현입니다. 부요함으로 부족한 것 모르고 곤고한 것과 가련, 가난한 것, 가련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모르는 그러한 교회라고 말합니다. 부족함 모르기에 자신이 행해야 할 역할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기에 부족한 자들의 아픔도 모르고 그들을 향해 사랑을 베풀지도 못합니다. 이 일곱 교회 가운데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제외한 다섯 교회는 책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책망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칭찬받을 행위가 있었습니다. 그 뒤 잘못된 행위로 인해서 책망을 받게 되었지만 칭찬받을 행위가 분명히 있었기에 요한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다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모습을, 처음 모습을 회복하게 된다면 다시 칭찬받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교회의 모습을 통해 생각할 수 있는 것, 처음의 모습을 버리지 않으면 늘 변함없는 신앙의 모습을 가진, 가진다면 분명 칭찬받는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이 힘든 이유, 우리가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믿은 그 믿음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되기 때문에 더 힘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모습 회복하면, 첫사랑 회복하면, 처음 기쁨을 회복하면 힘든 삶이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처음의 모습을 회복할 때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의 모습을 회복한다라는 것 무엇을 말합니까? 늘 변함없는 모습을 가져야 한다. 처음과 끝의 모습이 늘 변하지 않는 동일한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곱 교회는 지금 온 세상에 퍼져 있는, 세워져 있는 모든 교회, 하나님의 교회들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인 모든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쓴 그러한 쓰여진 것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세워 온 세상에 세워져 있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에게 처음 사랑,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기 위해서는 늘 변하지 않는, 변함이 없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환난과 고난에 동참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인해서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겠지만 그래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을 때, 이겨내려고 할 때 하나님의 칭찬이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어야, 어려움에 이겨낼 수 있어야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모습은 하늘 모든 고난에 동참해서 이겨낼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처음 하나님을 영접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그 모습, 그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잊지 않고 동일한 모습을 가질 때, 마지막 그 순간까지 변함없는 모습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칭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늘 변하지 않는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모습을, 이 모습을 통해서 나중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수고했다 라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우리 삶